잘 먹겠습니다. 오늘 몸보신이야? 짬보.
닭다리 아니었을 수도 있어. 모르겠.
음. 파김치. 음. 날개 뜯어줄 사람.
이쪽이 아니 좀 아닌 것 같아. 어, 이것 좀 했는데.
어, 똑바로네?
음.
그러면 아빠 알타리. 어, 우와, 목, 목, 목 왜 이렇게 길어? 김치 리필. 때깔이 죽이는군. 오. 아, 싱거워. 음. 아우, 소금 넣으니까 간 맞아서 딱 맛있다.
아,
파김치 싹 올려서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족발. 족발 술 없이 먹기 너무 오랜만인 거 아니? <laughs>
되지.
그 껍질이 완전 쫄깃쫄깃해. 야들야들.
체인일 거라?
음. 음, 맛있다.
이거 이빨 날려. 두 개.
음. 게임을 좀 적당히 하고 일찍 자. 뭐 게임을 막 한 시까지 하노?
아, 오뎅탕 국물 지림자.
<coughs> 아우, 고추.
아, 고추 세 개 썰네.
고추 저거 진짜 매워. 파김치. 이렇게. 음. 진짜 껍질이 너무 맛있어.
음.
우리 또래들 개량하는 애들 개 많아.
아, 진짜? 다들 열심히 사는구만.
야, 잠깐.
어, 고추가 은근히 맵다. 씹을수록 올라와. 얼굴 빨개지면. <laughs> 응?
앞다리인지 뒷다리인지 맞춰보라고.
앞다리.
몰라 나도.
뭐야? 아강발.
아강발 아니 강장? 진짜 아강발. 그건 아강발 아니야. 요새는 좀 약해졌냐. 음.
와.
이건 오늘 수육할게요. 어머니가 새김치 주셔가지고 새김치에 수육 못 참아. 삼겹살 한 근 육백 그램 정도예요. 우후. 넣고 저는 뭐 다른 거 없어요. 양파 쓰던 거 반 개 있어서 그냥 넣고 이렇게 넣을까? 대파, 마늘.
된장 요만큼. 그리고 카누 하나. 끝! 이렇게 해서 물 넣고 삶으면 돼요. 굴도 샀어요. 요새 굴 철이잖아요. 남편이 굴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. <gasps> 싱크대 깨끗이 닦았어요. 소금. 이렇게 해서 살살.
한 번. 뽀얀 소리 안 나올 때까지 흔들면 된대요.
국물 필요하니까 된찌도 조금 끓여볼게요. 고기는 안 넣고 그냥 코인 육수로 깔끔하게 끓이려고요.
양파는 반 개만 쓸게요. 오늘 먹고 땡 할 거라 가지고 딱 한 번 먹을 분량만 끓일 거예요. 저는 된장찌개에 감자는 무조건 필수. 네, 팽이버섯은 하나 다 쓸게요. 숟가락으로 그냥 막 퍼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반 썰어줄게요. 두부도 그냥 작게. 재료 준비 끝! 잘 쓰는 거, 요거. 오늘은 세 알 넣을게요. 팔팔 끓으면 그때 다 때려넣고 그냥 끓일 거예요. 끓어오르면 된장. 이렇게 하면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감자랑 애호박이랑 그냥 같이 넣어도 돼요. 양파까지도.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팔팔 끓일게요. 이제 여기에 팽이버섯, 된지 완성!
오호, 잘 익고 있는 듯. 저 야채 완전 다 흐물어질 때까지 푹 삶으려고요. 미쳤다. 오, 완전 잘 익음.
짱 하나 먹어봐야지. 음! 김치를 지금 다시 데우고 있어요.
응?
짜란! 어머니 김장김치랑 수육, 굴, 된지, 그다음 양념장들 잘 먹겠습니다. 그냥 새우젓만 해서 일단 먹어봐야지. 새우젓에 마늘 하나. 이렇게. 음, 음. 조금 못 먹죠. 약 먹어야 돼서. 김치 맛있더라. 안 짜. 굴도 하나 먹어볼까? 음. 시원시원해.
음.
음, 김치만 하나 먹어봐야지. 음. 어머니 김치 맛은 시원해.
음.
음. 음. 아우, 좋다. 먹어도 될 것 같아. 먹어도 돼. 뼈 바를 것도 그냥 다 빠지면.
양파 먼저 네, 막 먹으니까 이게 우리 집의 미래지?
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. 그런 걸로 되게.
짠! 얘가 저번에 한석규가 수사할 때 이게 음, 음,
출동해. 순대만두 싹 다 뒤져봐. 네, 알겠습니다.
일곱 시에 일어나니까.
쓰기 시작했던 것 같아.
근데 그 이제 그, 동, 그 동영상이 찍혀. 최영민이 그거를 뒤에서 찍은 다음에 그걸로 계속 협박을 하는 거야. 했을 거라. 그래서 전화를 했어. 근데 나는 중간중간에 잘 안 봐가지고 확실한지는 모르는. 엄마가 때리시네. 엄마가 때리시네. 하빈이, 아, 하빈이 동생인가? 동생 컸을 때 신을, 신을, 아, 이세요.
아까 내가 말한 게, 어. 다들 뭐 들었어요? 그렇게 해가지고 그 쟤가 쟤, 쟤가 그래서 이 김성희한테 도용
깨꾸. 깨꾸. 남편도 안 사주는 깨꾸.
지용도 여기 와서 주, 같이 붙여줘.
저쪽으로 해줘. 내가 이쪽 할게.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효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효진이 생일 축하합니다. 빨리.
술 먹을 때 원래 또 깨꾸 잘 들어가거든요.
맞아 맞아.
음.
아, 또 이렇게 지금 먹다가
효진이 좋아해 그거.
한 입 먹고 나한테 버림.
개짜증나.
효진이 좋아한다고.
야, 이렇게 주는 건 안 좋아할 거다. 내가 처음부터 이거 너가 좋아하는 사람하고 주는 거랑.
랑랑 좋네.
응.
찍으면서라고 했는데 얘가 그렇게 말해.
응. 아.
그러면 너 정지선이랑 친구.
나 반 유튜버야.
나도 반.
응. 해보라고. 뭔 얘기 할래? 해. 빨리 하니. 결정해. 짠. 그렇게 하라고.